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왜있슈TV 장진영입니다. 기아 ev4 갖고 나왔고요. 기아에서 처음 내놓는 E-GMP 플랫폼 전용 세단입니다. 조금 세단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후면 디자인의 호불호가 좀 있긴 한데 이미 많은 분들이 좀 찾아보셨을 텐데요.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다른 리뷰어들보다 요번에 우연찮게 계기가 잘 돼서 이 차로 대략 저희가 차를 받고 1500km 이상을 주행을 했고요. 1500km 이상 주행에 따른 평을 해보자면 거의 저에게는 시트 얘기밖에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<laughs> 일단 그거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C필러 이후 떨어지는 요 후면까지의 디자인을 아쉬워하시고 계십니다. 저 역시 좀 마찬가지긴 해요. 뭐 공기저항 계수를 높이기 위한, 그리고 사실은 이 뭐랄까요, 여러분이 EV3의 전장과 이런 휠베이스를 비교해 보면 아시겠지만 EV3보다 훨씬 길어진 휠베이스와 실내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EV3가 이 헤드룸이 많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좀 더 원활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휠베이스를 통한 2열 좌석의 어떤 편의성과 어떤 공간감은 이 녀석이 좀 낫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보시면 이 공기저항 계수를 높이기 위한 포인트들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. 자, 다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 보이세요? <laughs> 요 경계가 보이시죠? 이게 이제 트렁크에 열리는 구간이 되겠는데 너무 짧죠? 그러다 보니까 실제 트렁크의 깊이와 트렁크의 공간, 용적은 괜찮으나 트렁크 입구가 좁아서 사실 뭐랄까요, 패밀리카로 운용할 때 적어도 아이가 어린 집에서 유모차 같은 거를 싣고 해야 될 때는 조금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의 타이어는 현재 한국 타이어 아이온 에보 AS. 자, 이거는 아이온 EV용 전용 타이어입니다. 요즘에는 다 EV 전용 타이어가 달려 나오고요. 다행히 리어에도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회생제동이 이렇게 좋은데도 드럼 브레이크 그런 걸 쓰지 않았어요. 칭찬해 줄 부분입니다.
자, 그러면 트렁크를 보러 가시죠. 자, 트렁크 공간입니다. 트렁크 공간은 사실 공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보시면 굉장히 깊어요. 우와, 굉장히 깊고요. 뭐 너비도 충분합니다. 다만 입구가, 이게 뭐야? 입구가 <laughs> 네, 휠베이스가 2800이 넘다 보니까 2820이었나요? 휠베이스가 그렇게 길다 보니 그럼 전장도 충분히 더 길어져서 이 뭐랄까요, 트렁크 공간을 그렇게 빼야 되는데, 사실 C필러부터 트렁크 거의 끝까지가 C필러가 떨어지는 그 라인이란 말이죠. 떨어지고 나서 좀 빼져 와야 이게 <laughs> 이렇게 기역자로 꺾인 공간이 열리면서 위쪽에서도 넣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데, 이 차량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트렁크가 작지는 않으나 활용도 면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다, 이런 정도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차량의 몇 개 안 되는 단점 중에 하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간만에 요 안전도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얘 조금 너무, 그래요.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맞춰서 할게요, 그냥. 자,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. 오, 조금 둔탁하지만 잘 작동하고 있고요. 이 정도. 확실히 모터가 좀 약한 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둔탁합니다. 토크 감응이 좀 늦다고 할까요? 네. 하지만 네, 토크가 발생하는 순간 바로 올라가고 있고요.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라라따. 자, 당연히 이 최고 사양 옵션이라서 하만카돈, 네, 하만카돈이 되어 있고요. 제가 참 1000km 정도를 주행하면서 놀랬던 게 바로 이겁니다. 사실 잘 모를 수 있어요. 이렇게만 봐서는 그냥 평범한 시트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이 시트의 진가를 여러분들이 장거리 운전을 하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. 네. 현재 SOC는 80% 정도 되고요. 자, 지금 보시면 저희가 아마 이 차량을 시승 첫 번째 순서 혹은 두 번째 순서 같은데, 첫 번째 순서였던 것 같아요.
네, 저희 오토기어에서만 2000km를 <laughs> 탔습니다. 네, 자, 이쪽에 공조가 있고요. 자, 물리 버튼들이 있고요. 공조 시스템은 물리 버튼으로도 조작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전시회에서도 많이 봤기 때문에 크게 새로울 건 없고요. 자, 2열도 굉장히 편합니다. 그래서 2열이 생각보다 공간이 큰데 2열을 한번 볼까요? 네, 2열 좌석으로 왔습니다. 머리가 아침에 그냥 <laughs> 머리가 눌린 채로 후다닥 씻고 나왔더니 머리가 개판인데, 보시면 괜찮죠? 머리 뜬 게 거슬리는구나, 내가 되게. 죄송합니다. 아씨, <laughs> 안 걸려. 네. 자, 헤드룸 쪽을 이렇게 살짝 파놓긴 했습니다. 이렇게 파놓기 때문에 엄청 거슬리진 않는데요. 다만 이렇게 딱 보면, 보시죠? 머리가 닿을 수도 있는, 그러니까 엉덩이를, 허리를 딱 받칠 수 있도록 바짝 붙이면, 저처럼 앉은 키가 크거나 키가 크신 분들, 180 이상이신 분들은 천장에 헤드룸을 위한 공간을 파놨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닿으실 수 있습니다. 네. 하지만 자, 무릎 공간은 굉장하죠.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맞춰서 내려도 충분합니다. 자, 그리고 V12, 네, V12이 이쪽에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USB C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. 다만 아쉽게도 100W 충전 포트는 저 앞쪽에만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리고 여기에 소위 말하는 엉따가 있고요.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도 도어 트림 쪽에 이렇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이 되어 있습니다.